네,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일입니다. 어제는 저도 좀 쉬었고요. 어, 이 선나하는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삼마발제 팔 일, 그 다음에 어, 사마타 팔 일, 그리고 선나 팔 일, 그리고 이제 합쳐서 하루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이제 자, 오늘 열여덟 번째 갑니다. 원각경 선 나. 여기는 선나는 적멸의 힘이에요. 먼저 한번 보시면요. 적멸의 힘을 보시면 약재보살 이적멸력 이기지정, 열아홉 번째 이적멸력 이기작용, 스무 번째 이적멸력 종종자성, 스물한 번째 이적명력 무작자성, 스물두 번째 이적명력 종종청정, 이 스물세 번째 이정정력 이정, 적멸력 어, 자오지정, 스물네 번째 이적멸력 자오변화. 자, 그런데 뭐냐 그러면 적멸력이라는 게 뭐냐? 이 적멸의 힘이 뭐냐? 이 적멸의 힘은 어떻게 해야 쓸 수 있는 것인가? 여기가 통도사, 통도사잖아요. 통도사의 어, 이제 금강계단이죠. 적멸보궁이죠. 음, 적멸의 힘은 어떻게 쓸 수 있는 건가? 여기가, 여기가 봉정암의 그 법당 아니에요? 봉정암에 이렇게 부처님이 있던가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건 그냥 제가 이렇게 놓은 거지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봉정암 가보신 분, 뭐 오대산 가보신 정, 뭐 이렇게 보면은 부처님 진신사리 뭐 미얀마나 이런 데서 모셔다 놓고 적멸보궁 됐다 그러는데 <laughs> 부처님 진신사리가 있어서 적멸보궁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지만 다 있는 거죠. 이게 적멸이죠. 그래서 가보시면은 없죠. 이게 적멸이거든요. 이 적멸의 힘이 있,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적멸의 힘은 어떻게 사-, 어떻게 해야 쓸 수 있는 것인가? 우리 연초에 이런 공부부터 합니다. <laughs> 답부터 말씀드리면 적멸의 힘은 쓸 수 있는 힘이 아니에요. 이건 쓸 수 있는 힘이 아니에요. 존재하고 있기에 존재하고 있기에 우리가 제대로만 하면 그냥 저절로 작용이 일어나는 거지 우리가 소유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아니에요. 이 정멸력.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을 것인가가 저도 관건이고, 저도 이 정멸력이, 이 정멸력이 제일 큰 힘이죠. 어마무시한 힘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나. 정멸력이요. 일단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 제가 이제 아, 질 볼트 테일러 박사 말씀드렸죠. 우리의 왼쪽 뇌와 오른쪽 뇌는 어마무시하게 다르다 그랬죠. 모르겠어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제가 나이 오십 넘어서 초등학교 동창들 만났는데 제가 국민학교 때 별명이 사차원이었대요. 애들이. 승택이 저 새끼는 사차원이야 그랬대요. 어, 몰랐어요. 제가 사차원이라는 것도 몰랐어요. 그런데 막연히 어, 이제 선생님한테 혼나고 뭐 누나들한테 혼나고 저 혼자 느끼기에도 야, 내가 뭐 요즘은 아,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내가 힘이 더 세져야 되는데, 내가 더 키가 커야 되는데, 아, 이런 생각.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내가 좌뇌 쪽이 좌뇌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 저의, 저는 친구들이 뭐 초등학교 때 볼 때, 아, 쟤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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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차원이야. 그러면 우뇌가 엄청나게 발달돼 있었다라는 거거든. 그런데 저는 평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아세요? 우뇌는 눌렀고 좌뇌 개발한다고 평생 헛고생활한 거예요. 말씀드렸죠? 우뇌는 나와 남의 경계가 없는 거라고. 근데 좌뇌는 아주 철저하게 있는 거라고. 저는 이 좌뇌의 열등감도 느끼고 좌뇌 개발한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우뇌는 누질르려고 이게, 이게 나쁜 건 줄 알고. 어, 그렇죠. 영혼이 자유롭고, 아, 저 사차원이라 그러면은 남들하고 좀 다르니까 힘들죠. 그런데 선나는 뭐냐? 완, 완벽한 우뇌의 세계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공부하기 전에는 운해 지향적인, 운해적인 저 자신을 눌렀고 인정 안 했고 어떻게 해서든지 좌뇌를 개발해가지고 어, 그거 가지고 경쟁을 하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애쓴 거는 하나도 된 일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결국은 다 이루어지게 했던 게 운해였어요. 아무튼 이 공부 하시는 분들은요, 운해가 확 열리지 않으신 분이면 이런 공부 안 하게 돼요. 운해는 판단하지 않아요. 즐거워요. 그래서 이 운해는 제가 일월 이일 날은 어제죠. 하루 종일 은혜를 위한 음악을 많이 들었어요. 개선행진곡. 운해는 그렇거든요. 운해는 즐겁고. 그리고 아무것도 계산 안 해요. 좌뇌가 뭐 계산 안 해요. 그게 선나예요. 그게 선나예요. 자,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계산, 판단 안 하고 계산 안 하는 거예요. 이건 사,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아니고 소유할 수 있는 힘도 아니에요. 그냥 존재하는 거니까. 우리 머릿속에 이렇게 다 존재해요. 특히 이 공부하시는 들 다 이거 존재해요. 이제 좌뇌는 인공지능 양자, 양자 컴퓨터로 이제 올 때까지 왔어요. 오늘 개발 안 하고 어떡할 건데. 그게 선난데요. 어, 일월 일일 금강경 인생수업 심층공부 자유로운금 동참해 주신 분, 음, 아유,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 우리 박건우님 고맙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분. 신정란님 감사합니다. 박건우님, 신정란님 감사드립니다. 같이 공부해 주시는 것만 해도. 자, 그래서 먼저 선, 그러니까 한번 오늘 한번 쭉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예, 약체보살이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에요. 자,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 적멸의 힘으로, 적멸의 힘으로 지극한 고요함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 아무 생각도 없는 청정한 상태에 머무르면 우뇌로, 우뇌로 이렇게 사는데, 우뇌로, 우뇌의 흐름으로 쫙 있는데 뭐가 나타나도 받아들이며, 사마타는 받아들임이거든요. 받아들임. 사마타는 알아차림이라기도 하고, 지금은 우리 받아들임으로 해요. 그래갖고 받아들이는 거 뭐가 나타나건 우리가 이제 오른쪽 뇌에 의식을 집중해서 쭉 해보세요. 명상하실 때 어떤 생각이 나타나건 받아들이는 거. 받아들이는 거. 그리고요, 요게 사마타고요. 이 정멸력, 이 정멸의 힘이 오른쪽 뇌예요. 보여드렸죠, 계속. 이 정멸력, 이기 작용. 어떤 작용이 일어나게 한다. 이걸 내맡김이라고 해요. 삼마발제는, 사마타는, 사마타는 받아들임. 삼마발제는 내맡김. 감정이건, 뭐 두려움이건, 뭐 욕망이건 내맡김. 그냥 작용이 일어나게 두는 거예요. 다 밸런스가 맞춰지니까. 이 정멸력으로 왼쪽 뇌에 작용이 없는 오른쪽 뇌만의 힘으로 이 정멸력, 이게 여러, 물론 오늘 한번 쭉 훑어보고 차근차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선나로 시작해서 사마타로 갈 때도 삼마, 이 정멸력, 이게 오른쪽 뇌 다 뭐 다 받아들이고 나와 남의 경계 없고, 우리 질볼트 테일러 박사가 얘기한 것처럼 와, euphoria, 니르바나, 막 그렇게 그 정멸력으로 가지가지 그 자성, 자성이 생각이 고요한 상태에 이르고 다 받아들이고 다 맡기고, 막혔으면 돌아가고, 앞이 완전히 막혔으면 주저앉고, 뭐 어거지로 뭐 하려고 하는 게 아무도 없는 거예요. 도, 그냥 막혔으면 서고, 뚫렸으면 가고, 돌아가야 되면 돌아가고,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올 것이라는 걸 오, 오, 운해가 그걸 다 알아서 하니까. 운해가 다 알아서 하니까. 이건 정말 이, 이, 이 그림 정말 중요한 그림이에요. 이, 이거 좌뇌는 이렇게, 우뇌는 이렇게. 이 공부 하시는 분들 운의 힘이 엄청나신 분들이고요. 지금 자기의 처지가 어떻든지 간에 지금 이 상태까지 그 지금 남들, 남들보다 다르게 그래도 이러한 공부, 누가 보기에는 돈 안 되는 이런 공부에 하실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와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뭐냐. 기본적으로 운해가 발달하신 분들. 그런데 이 운해를 아마 저랑 똑같이 이게 형제들한테 좀 우스, 우습게도 보이고 친구들한테도 우습게도 보이고 배우자들한테도 우습게도 보이고 이상한 사람 소리 듣고 우리가 정상인데 이 운해가 보는 세상, 운해가 접하는 인연, 이게 선나예요. 그게 적멸이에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빵이겠어요? 나와 남의 벽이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운해에 있으신 분들이 지금 그런 거고요. 이게 선나. 그 다음에 스물한 번째는 이, 이 적멸의 힘으로 뭐를 뭐 이렇게 뭐 어거지로 뭐 만들고 뭐 작용이 일어나게 하고 이런 거 안 한다라는. 다 내어 맡김, 받아들임. 이미 모든 불균형은 균형으로 맞춰지기 시작하고 있음. 이미 모든 불균형은 균형으로 맞춰지고 있음. 방법은 내가 알 게 아님. 다 맞춰지고 있음. 몸도, 인간관계도, 모든 일도, 소원도, 돈도, 경제, 경제도, 모든 것도 이 적멸력 무작자선. 스물두 번째, 이 적멸의 힘으로 가지가지 청정이 다 청정해지는 거예요. 하나씩 하실 거지만 오늘 먼저 이 적멸력 자어 지정. 지극히 그리고 변화에게 비슷하죠. 이, 이 적정할 때 적정, 변화 그러면 삼마발제. 스물네 번째가 이 적멸력, 자, 변화가 먼저 오고 정오고, 여기는 정이 먼저 오고 변화가 오고. 근데 이게 우리가 요즘은 거울 명상, 저는 거울 앞에서 요즘은 안 하거든요. 요즘은 걸으면서도 하고 앉아서도 하고, 어, 누워서 하면 좀 졸리지만, 그래서 이 적정의 힘, 어, 적멸의 힘, 아무 생각이 없는 힘. 그러니까 제가 어제는 낙산사 갔다 왔는데, 낙산사 그 해수 관음상에서, 어, 해수 관음상에서 걸어서 내려와서 홍련암에서 사시의 스님이 법회를 하시더라고요. 한 한 시간 동안 딱 그 주의를 잡고 있는 채로 있었었어요. 어, 누가 옆에서 그 천수경 하는 거를, 어, 그 주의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들은 거죠. 선나 상태에서.
아니 그냥 그 흐름대로 가는 거예요. 흐름대로. 그래서 일단은요, 이게 이거를 한번 좀, 어, 제가 이 책은 어, 아직 이거 제로 포인트, 뭐 제로 적멸이잖아요. 이게 제로 포인트, 우주의 모든 일은 일어날만 하기에 일어난다. 뭐 제로 일 부, 이 부도 있나 보죠. 이 작가 소울북에 현실 창조를 위한 제로 포인트. 생겨야 될 일은 저도, 저절로 생기니까 일단 제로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로가 선나잖아요. 적멸이잖아요. 적멸 보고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어, 이거 제로 요거 한번 어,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게 제로다. 제로의 힘. 그 시간이 되니까 이거 좀 말씀드릴까요? 인간의 몸이요. 이 파동의학이라는 책이 이제 냈는데, 파동의학이라는 책이 있는데, 인간의 몸이 이렇게 있잖아요. 에너지장이 있는데, 이 마, 제일 가운데 육체, 우리가 만져지는 거, 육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뭐 그 이렇게 저도 뭐 어머니 돌아가시고 뭐 이렇게 하면 그 혼백, 그 몸, 몸, 몸과 몸에 있는 어떤 에너지체, 그걸 백이라 그러죠. 백, 백, 넉백이죠. 어, 그러니까 도깨비하고 귀신하고 다른 거는 도깨, 귀신은 한때 사람이었지만 도깨비는 정령이잖아요. 물건에 붙은 어떤 기운이잖아요. 이 에테르, 백이 그런 거예요. 육체라는 광물질에 붙은 에너지를 백이라고 그래요. 이걸 에테르체, 빛이죠. 빛. 에테르 자체가, 에테르가 빛이라는 소리고, 육체가 있고 백이 있다. 그리고 우리가 공부하는 대상이 우리 거울 명상하면서 감정체 얘기했잖아요. 이 감정체, 아스트랄체, 이게 제 이론이에요. 삼원 칠백 할 때. 그 다음에 mental, mental body, 이게 정신, 의지, 이게 이온이에요. 사춘기 때 이제 멘탈체가, 아까 감정체가 이제 아기 때부터 들어온다면 멘탈체가 사춘기 때 들어오죠. Causal, causal body인데 이거는 요즘 우리나라 이렇게 뭐 정치 현상 보게 되면 학교를 어디 나왔건 고향이 어디건 그 사람이 가방끈이 길건 짧건 야, 이 causal체가 안 들어온 놈들이 참 많구나. 이거 삼원 원인체.
이게 안 들어온 사람들이 참 많구나. 삼혼이 안 들어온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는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감정하고 자기 의지 생각이지 생명의 근원짜리에서 나오는 이 causal이 없는 거예요. Causal body가 없는 거예요. 이게 삼혼인데. 자, 그래서 아무튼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삼혼 칠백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일곱. 그리고 또 요거 위에 그걸 넘는 어, 영체, 그러니까 교회, 교회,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불성, 불성, 성품, 어, 교회로 얘기하면 어, Holy Spirit, 그 다음에 Divine Body가 이제 성체죠. 법신이죠. 법신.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 그러면 왜 선나, 뭐 삼마발제, 뭐 이런 거 굳이 따지면, 굳이 따지면 요, 어, 요 삼마발제는 감정체를 다스리는 데 쓰고요. 주로 많이 쓰이고요. 변화가 많이 일어나. 이 멘탈체는 사마타 할 때 많이 쓰이고요. 선나는 이 원인체, 적멸. 이거를, 이거를요, 이거를 에테르체에서 그냥 생각, 거의 일반적으로 이런 생각 없애는 거를 제일 선정, 감정체를 다스릴 줄 아는 걸 이 선정, 멘탈체를 다스리는 건 삼 선정, 원인체를 다루는 건 사 선정, 그러면서 등각, 묘각으로 뭐 이렇게 간다고도 설명하는데, 아무튼, 아무튼 제가 생각하기에는 감정체, 욕심, 욕망, 이 상념체 다스리는 거는 삼마발제, 그리고 멘탈, 의식, 뭐, 어, 나도 뭐, 뭐 의식이나 생각이나 꿈 뭐 이런 게 사마타. 다 좋다. 다 받아들이고 다 내맡겨. 원인체는 사실은 없는 거라는 거죠. 원인체. 이게 선나래요. 그러니까 일 혼, 이 혼은 있는데 삼 혼은 안 들어온 사람들이 많다. 그 사람이 뭐 돈이 얼마나 많건, 그 사람이 뭐 학교를 어디 나왔건, 그 사람이 사회적 지위가 뭐건 결정적인 순간에 딱 드러나거든요. 아, 저 삼혼이 안 들어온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삼혼이 안 들어온 사람은 뭐냐면요, 일종의 로봇이에요. 지단엔 그렇게 살아. 그런데 무의식, 무의식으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기 딴에는 뭐 막 계산하고 이렇게 하지만 무의식으로 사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하다라는 거죠. 자기가 제일 똑똑한지 알아.
이게 원인체는 깨어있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 이게 처음에 원각경 할 때 문수보살이 부처님한테 인지법행, 원인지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건 그 정, 그게 이제 아무것도 없는 빈 호두인 줄 알면서도 호두를 깨는 이게 원인체, 이, 이 원각경 공부가 이 삼원, 사실은 선나 공부예요. 선나 공부. 선나를 하면서 사마타 삼마발제를 병, 어차피 이게 삼이 해결이, 삼이 해결이 되려면 일, 이가 해결이 돼야 되니까. 이게 다 위로 쭉 단계별로 유치원부터 대학원까지 올라가듯이 쭉 달라지는 거니까. 이거 갖고 이제 파동의학인데 이 얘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지금 이 선나는 사마타 삼매발제보다도 사실은 더 수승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멸력인데 이 적멸력이 우리가 없다, 아직은. 그래서 이 적멸력을 기르는 방편으로서 일단 오른쪽 뇌로, 오른쪽 뇌 의식을 집중해서 오른쪽 뇌로, 오른쪽 뇌로 내가 저 사람을 본다면 어떻게 할까? 오른쪽 뇌가, 뇌로 내가 이 일을 다스린다면 어떻게 할까? 오른쪽 뇌로 내가 여태까지 왼쪽 뇌로 평생을 지난 생도 지지난 생도 살아왔지만 나의 오른쪽 뇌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할까? 저 그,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책임진다. 그렇게 하면 다 바뀐다. 오, 오른쪽 뇌라면 어떻게 처리할까? 오른쪽 뇌라면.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